제9화 가난한 명문대가의 품격. 가난했지만 모자는 오랜만에 함께하는 저녁 식사를 즐겼다. 어머니, 내일 아침에는 틀림없이 기뻐하실 겁니다. 이번 여행에서 제가 아주 훌륭한 선물을 준비해 왔거든요. 선물을? 예, 어머니께서 아주 좋아하시는 물건이에요. 그래, 무엇일꼬? 살아생전 한 번은 맛보고 싶다고 예전에 말씀하신 적이 있으셨죠? 바로 그거예요. 어머니를 즐겁게 해드리기 위해 유비는 그것이 낙양의 명차라는 것을 일부러 밝히지 않았다. 어머니는 아들의 그 마음만으로도 이미 눈을 가늘게 뜨고 기뻐하고 있었다. 애태우는 것을 알면서도 비단이니 하고 물었다. 아니요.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맛보는 물건이에요. 그럼 먹을 것? 예, 비슷합니다. 뭘까? 모르겠구나. 비야, 내가 그렇게 좋아하는 음식이 있었을까? 드시고 싶어도 드실 수 없는 음식이라며 단념하고 잊었었을 겁니다. 살아생전 한 번은 하고 어머니께서 몇 년 전에 말씀하신 적이 있어서 저도 살아 계실 적에 한 번이라도 하고 어머니께 그 소원을 이루어드리고 싶어 오늘까지 염원 속에 품고 있었습니다. 그래? 그렇게 오랫동안 마음에 두고 있었다니 더욱더 모르겠구나. 아들아, 대체 그게 뭐니? 어머니, 사실은 이겁니다. 주석으로 된 작은 차 항아리를 꺼내어 유비는 탁자 위에 놓았다. 낙양의 명차입니다. 어머니께서 아주 좋아하시는 차예요. 내일 아침에는 좀 더 일찍 일어나십시다. 그리고 어머니는 뒤편 복숭아 동산에 돗자리를 펴시면 저는 나귀를 타고 맑은 물이 솟아나는 개촌에 가서 물 한 동이를 길어오겠습니다. 어머니는 눈을 동그랗게 뜬 채 주석의 작은 차 항아리를 바라보며 아무 말도 못하시더니 한참 후에 새로 탄생한 생명이라도 만지듯 살며시 손바닥에 올려놓고 항아리 옆의 비단 같은 종이에 쓰인 명차 보증의 설명서를 읽고 있었다. 그리고 커다란 한숨을 쉬면서 눈을 아들의 얼굴로 올리고 "아들아, 이것을 어떻게 구하였느냐?" 목소리까지 낮추어 물었다. 유비는 어머니께서 의심이 지나쳐 걱정하실 것을 염려하여 자신의 마음과 그것을 손에 넣은 경위 등을 잘근잘근 씹어서 먹이듯 자세히 이야기해드렸다. 민간에서는 거의 손에 넣기 힘든 물건임에는 틀림없지만 자신이 구한 것은 정당한 절차를 거쳐 산 것이니 조금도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고 덧붙였다. 아, 너는 어쩜 이렇게 착한 아들일까? 어머니는 차 항아리를 내려놓고 아들 유비에게 두 손을 모았다. 유비는 황급히 "어머니, 당치도 않습니다. 그런 송구스러운 행동은 그만두세요. 그저 기뻐해 주시기만 한다면" 하고 손을 잡았다. 그러고는 서로 껴안은 채 유비는 자신의 정성이 보답받은 기쁨에 울었고 어머니는 아들의 효심에 감격한 나머지 눈물에 잠겨 있었다. 다음 날 아침, 아직 밤이 지고 아침이 채 밝아오기도 전에 일어나 유비는 나귀 등에 물통을 싣고 개촌으로 물을 기르러 갔다. 물론 유비가 집을 나설 무렵 그의 어머니는 더 일찍 일어나 있었다. 어머니는 그 사이에 아궁이 속에 콩깍지로 불을 지펴 아침 식사를 준비해 놓고 이윽고 집 뒤편으로 나갔다. 뽕나무 고목 아래를 지나 뒤로 가보니 주인 잃은 외양간과 닭장 외에는 아무것도 없이 황폐해져 온통 마른 풀이 무성했다. 하지만 그곳에서 100걸음쯤 걸어가자 나지막이 뻗은 과일나무들이 나란히 서서 수천 평이나 되는 넓은 땅을 뒤덮고 있었다. 그것들은 모두 복숭아 나무였다.
가을이라 잎이 떨어져 앙상한 가지가 쓸쓸해 보이지만 봄에 꽃이 만발했을 때는 이 앞의 반도하의 푸른 물도 떨어지는 꽃잎으로 붉어질 정도였고 복숭아 열매는 시장에 내다 팔아 주민들이 나누어 가져 그것이 일년 생계의 중요한 수입원이 되었다. 오, 그녀는 저도 모르게 새어나온 듯한 소리를 냈다. 복숭아밭 저편에서 해가 솟아오르기 시작한 것이다. 금빛의 태양은 짙은 구름을 깨뜨리듯이 머리 부분을 내밀고 있었다. 지금이야말로 뭔가 존귀한 것이 이 세상에 태어나려 하고 있는 듯한 감명을 그녀도 받았다. 그녀는 무릎을 꿇고 세 번 절을 올렸다. 아들을 위해 빌고 있는 듯했다. 그리고 나서 빗자루를 들었다. 많은 낙엽이 흩어져 있었다. 복숭아밭은 마을의 공유지라 평소 아무도 청소 같은 것은 하지 않는다. 그녀도 일부만 쓸었을 뿐이었다. 새 돗자리를 그곳에 깔았다. 그리고 흙화로 하나와 찻잔 등을 날라왔다. 그녀도 원래 천하지 않은 가문의 규수였고 유씨 가문도 본래 그 못지않은 명문대가이었기에 그런 고급 다기 등도 어딘가에 수십 년 동안 사용하지 않고 보관되어 있었다. 청소한 복숭아밭에 앉아 그녀는 물을 기르러 간 아들이 이윽고 개촌에서 돌아오기를 마음속으로 고요히 기다렸다. 복숭아밭 나무 꼭대기의 호수 같은 하늘에는 가을의 작은 새들도 찾아와 고운 자태를 뽐내며 아름다운 소리로 인사를 한다. 해는 부드럽게 구름을 밟고 올라서고 아침 만개는 아직 보랏빛을 띤 채 대륙에 머물러 있었다. 나는 참 행복한 사람이야. 그녀는 이 아침의 만족감으로 죽어도 좋을 것 같은 기분이 들었다. 아니, 아니, 그렇지 않다고 생각한다. 혼자서 강하게 먼저의 생각을 부정해 본다. 저 아이의 장래를 지켜봐야지. 문득 저편을 보니 그 아들의 모습이 가까워지고 있었다. 물을 길어 돌아오는 것이다. 물통을 짊어진 나귀를 타고. 오, 어머니, 복숭아밭의 오솔길을 따라 유비는 곧 그곳에 왔다. 그리고 물통을 내렸다. 개촌의 물은 아주 좋은 물이네요. 분명 이 물로 차를 끓이면 맛있을 겁니다. 정말 수고했다. 개촌의 물은 잘 알고 있지만 거기는 아주 무서운 골짜기라고 하지 않더냐. 나중에 나는 그것을 걱정하고 있었단다. 별 말씀을요. 길 같은 건 아무리 험해도 아무것도 아니지만요. 맑은 물에는 물지기가 있어서 쉽게 그냥 주지는 않더군요. 약간의 돈을 주고 받아왔습니다. 황금의 물, 낙양의 차, 거기에 내 효심. 황후의 어머니로 태어나도 이런 좋은 경험은 만나지 못할 것이다. 어머니, 차는 어디에 두셨어요? 그러고 보니 나 혼자 마셔서는 안 된다고 생각해서 조상님의 제단에 올려두었단다. 그렇습니까? 도둑 맞으면 큰일입니다. 당장 가져오겠습니다. 유비는 집 쪽으로 달려가 무슨 보배인 양 두 손으로 소중히 안아 차 항아리를 받들고 왔다. 어머니는 흙화로에 불을 지피고 있었다. 그 앞에 무릎을 꿇은 유비가 차 항아리를 내밀자 그 순간 무엇이 어머니의 눈에 비쳤을까? 어머니는 손을 내밀려 하지도 않고 유비의 옷 매무새를 조심스러운 눈빛으로 가만히 바라보았다. 유비는 어머니가 갑자기 태도를 바꾸어 자신의 옷차림을 자세히 보고 있으므로 무슨 일이세요, 어머니? 의아해하며 물었다. 어머니는 평소와 달리 엄숙한 표정을 지으며 아들아 하고 목소리까지 평소와 다르게 불렀다. 네, 무슨 말씀이세요? 내가 차고 있는 검은 누구의 검이냐? 제 것인데요. 거짓말 마라. 여행 떠나기 전의 물건과는 다르다. 내 검은 아버지께서 유물로 물려주신 선조 대대로 전해 내려오는 검일 것이다. 그것을 어디에 두고 왔느냐? 네, 내가 아니다. 잠시라도 몸에서 떼어놓아서는 안 된다고 나도 거듭 말해주지 않더냐? 어찌 된 것이냐? 그 소중한 검은 사실은 그게... 유비는 고개를 숙였다. 어머니의 얼굴은 더욱 엄격하게 변해 있었다. 유비가 말끝을 흐리자 더욱 추궁하며 "설마 남에게 넘겨준 것은 아니겠지? 라고 확인했다. 유비는 두 손을 모아 "죄송합니다. 사실은 여행에서 돌아오는 길에 어떤 사람에게 사례로 주어버렸습니다." 라고 말하자 어머니는 "에? 사람에게 주어버렸다고? 맙소사! 그 검을! 하며 얼굴빛이 변했다. 유비는 그제야 황건적 무리에게 붙잡혀 인질이 되었던 일이나 차 항아리도 검도 빼앗겼던 일이나 그리고 간신히 구출되어 적무리에서 탈출해 왔으나 나중에 추격당해 황건적에게 포위되어 이미 베어 죽으려던 찰나 병졸 장비라는 사람이 목숨을 구해 주었기에 고마운 나머지 뭔가 사례를 하고 싶었으나 몸에 지니고 있는 것은 검과 차 항아리뿐이었어 하는 수 없이 검을 그에게 주었습니다. 라고 자세히 이야기하고 적에게 붙잡혔을 때도 장병졸에게 도움을 받았을 때도 그때는 이미 아무것도 필요 없다는 기분이었어요. 하지만 이 명차만은 목숨을 걸고라도 가지고 돌아와서 어머니께 드리고 싶었어요. 검을 손에서 놓은 것은 죄송하지만 그런 연유로 이 명차를 목숨 다음으로 소중한 것으로 여기고 가져왔습니다. 검은 선조 대대로 내려오는 물건이라 소중한 것이면 틀림없지만 짚신이나 돗자리를 만들어 생활하고 있는 동안에는 장병졸에게 받은 이것만으로도 결코 부족하지 않을 테니 어머니의 노하신 마음을 달래려는 뜻으로 그가 그렇게 말하자 무슨 생각을 했는지 유비 어머니는 "아, 나는 내 아버님께 면목이 없다. 돌아가신 남편에게 얼굴을 들 수가 없구나. 나는 자식 교육을 잘 못했다." 라고 통곡하며 외쳤다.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어머니? 어째서 그런 말씀을?